여러분 안녕하세요. 요즘 인공지능 세계 정말 규칙도 없고 혁신만이 막 질주하는 그야말로 거친 서부 시대 같지 않나요? 바로 이곳에 새로운 보안관이 등장했습니다. 네, 바로 아이에스오 사이공공일이죠. 이 새로운 규칙이 과연 에이아이라는 야생마를 어떻게 길들이고 또 우리 비즈니스에는 어떤 의미가 될지 지금부터 아주 쉽고 재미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지금 에이아이 업계는요, 정말이지 골드러시, 황금을 캐려는 사람들로 북적이는 곳과 똑같습니다. 엄청난 기회가 막 쏟아지는데 동시에 어디서 뭐가 터질지 모르는 예측 불가능한 위험이 도사리고 있죠. 한마디로 거친 서부 시대가 활짝 열린 겁니다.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. 여기서 진짜 놀라운 건 바로 속도입니다. 챗지피티가 세상에 나온 지 불과 일 년 만에 이 어마어마한 기술의 흐름을 관리하겠다는 국제 표준이 떡하니 나온 거예요. 와, 이건 뭐 기술 역사상 거의 전례를 찾아보기 힘든 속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칠만 개 이상. 이 숫자가 뭘 의미할까요? 바로 지금 이 에이아이 서부 시대에 얼마나 많은 개척자들이 있는지 보여주는 겁니다. 수만 개의 기업들이 각자 자기만의 방식으로 에이아이라는 금을 캐고 있는 거죠. 규칙도 없는 이 땅에서 오직 생존과 성공을 위해서 그야말로 질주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아이에스오 사천이백일이라는 표준이 대체 왜 우리 회사에 그렇게까지 중요할까요? 그냥 뭐 착한 에이아이 만들자 이런 윤리적인 구호 때문일까요? 아니요. 비즈니스 관점에서 이게 왜 중요한지 그 진짜 속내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결국 핵심 동기는 딱 두 가지로 귀결됩니다. 하나는 내부적으로 우리가 만든 에이아이가 어떤 사고를 칠지 모르니 이걸 체계적으로 관리해야겠다는 필요성. 그리고 다른 하나는 외부적으로 고객들이 당신네 에이아이 믿고 써도 되는 거 맞아요? 라고 계속 압박을 주는 거죠. 바로 이 두 가지 힘이 기업들을 움직이게 만드는 겁니다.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요. 이게 더 이상 하면 좋은 권장사항이 아니라는 거예요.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글로벌 거대 기업들이 벌써부터 파트너사들에게 이 표준을 요구하기 시작했어요. 이건 무슨 뜻이냐면요. 아이에스오 사이공공일 인증이 없으면 아예 비즈니스 기회조차 얻지 못하는, 그야말로 비즈니스의 입장권이 되는 시대가 오고 있다는 거죠. 좋습니다. 그렇다면 이 새로운 법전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에스오 사천이백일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 거친 서부 시대의 혼란에 질서를 부여하는지 그 작동 원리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. 이 표준의 핵심은 에이아이를 책임감 있게 관리하기 위한 규칙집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말이죠. 이게 그냥 평범한 규칙집이 아니에요. 어떤 종류의 규칙을 담고 있는지 정확히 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자, 여기서 많은 분들이 헷갈리시는 게 있어요. 이걸 단순히 에이아이를 해킹으로부터 지키는 보안 표준이라고 생각하는 거죠. 하지만 이 둘은 완전히 다릅니다.
아이에스오 이칠공공일이 데이터를 지키는 방패라면 아이에스오 사이공공일은요, 에이아이라는 이 강력한 무기가 우리 사회에 미칠 수 있는 모든 영향과 위험까지 관리하는 훨씬 더 넓은 개념의 관리 체계인 거예요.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. 이 프레임워크는 크게 두 개의 기둥으로 서 있다고 보시면 돼요. 한쪽에는 우리는 에이아이를 이런 철학으로 운영할 거야 라는 큰 그림, 즉 경영 시스템이라는 기둥이 있고요. 다른 한쪽에는 그래서 현장에선 구체적으로 이걸 지켜야 해 라는 아주 현실적인 통제 항목, 즉 행동 규칙이라는 기둥이 있는 거죠. 이 두 개가 튼튼하게 받쳐줘야 제대로 된 AI 거버넌스가 만들어지는 겁니다. 자, 그럼 우리 회사도 이걸 도입하기로 마음먹었다. 그러면 이제 어떤 여정을 거쳐야 인증이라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을까요? 그 로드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 여정은 아주 체계적으로 딱 삼 단계로 나뉩니다. 먼저 일 단계, 계획 단계에서 우리의 목표와 적용 범위를 명확히 정하고요. 그 다음 이 단계, 격차 분석을 통해서 현재 우리 회사의 상태와 표준의 요구사항 사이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샅샅이 찾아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삼 단계, 실행 단계에서 그 찾아낸 부족한 부분들을 정책과 프로세스로 하나씩 채워나가는 거죠. 이렇게 하니까 뭔가 막막했던 목표가 훨씬 현실적으로 느껴지죠? 자, 이제 이론은 충분히 들었으니 진짜 재미있는 이야기, 바로 실제 현장으로 가볼까요? 이 프레임워크가 이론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 회사의 비즈니스를 구하고 더 큰 가치를 만들었는지 실제 사례를 통해 생생하게 확인해 보시죠. 여기 한 핀테크 회사가 있습니다. 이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은 아주 간단해요. 바로 대출 심사를 해주는 AI 모델. 이게 전부입니다. 생각해보세요. 거대 은행들이 이 에이아이의 판단 하나만 믿고 수천억 원의 돈을 움직이는 거예요. 정말 어마어마하죠? 그런데 이 회사가 아이에스오 사천이천일 인증을 준비하다가 아주 뭐랄까 간단하면서도 정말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스스로에게 던지게 됩니다. 과연 우리 에이아이가 사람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? 바로 이게 AI 영향평가의 시작점이었습니다. 바로 이 지점에서 이 표준이 얼마나 강력한지 드러납니다. 그 질문의 답을 찾는 과정에서 자신들의 AI 모델이 특정 인종이나 이민자, 저소득층에게 의도치 않게 불리한 판정을 내릴 수 있다는 치명적인 리스크를 발견한 거예요. 이건 정말 회사의 존립 자체를 위협할 수 있는 엄청난 문제였죠. 여기서 이 회사의 해결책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. 단순히 기술적인 문제만 해결한 게 아니에요. 내부적으로는 데이터의 편향을 자동으로 찾아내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기술적으로 보완하고, 동시에 외부적으로는 고객에게 점수 산정 방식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이의를 제기할 기회를 준 거죠. 기술과 정책 이 두 가지를 다 잡아서 제품의 공정성과 고객의 신뢰를 모두 얻어낸 겁니다.
자, 이 모든 이야기가 우리에게 마지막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. 하루가 다르게 진화하는 이 에이아이의 속도를 과연 지금의 정적인 표준이 계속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? ISO 사천 이천일은 분명 거친 서부 시대를 길들이는 아주 중요한 첫걸음입니다. 하지만 어쩌면 우리에겐 고정된 법전이 아니라 이 에이아이와 함께 끊임없이 진화하는 그런 보안관이 필요한 건 아닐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